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서툴고 어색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제가 준비한 것을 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읽었던 책을 한번 보기로 하겠는데요. 이 책은 시골 의사 박경철의 자기혁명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한 10년이 넘었지만 관심만 갖고 읽어보지 못하다가 이번에 우연한 계기로 해서 이 책을 구입하게 되었는데요. 당근마켓에서 여러 가지 책들을 싸게 내놓으신 분이 있어서 제가 이것을 구입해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시골의사 박경철의 자기혁명은 초판 1쇄 발행이 2011년 10월 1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2년 정도 됐죠. 이 책이 나온 지가 10년도 넘었지만 이제서야 책장을 넘겨보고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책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이 책을 다 완독하고 나서 이 책이 주는 의미와 중요한 깨달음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 박경철이란 분은 의학도 있으면서도 경제학에 관심이 많으셔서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하여 가지고 다방면에 지식이 풍부하신 분 같았습니다. 먼저 이 책을 넘겨보면은 작가의 약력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책은 총 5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책의 중요한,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중요한 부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전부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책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12페이지에 보면은 12페이지에 32페이지보다 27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면 되어 있는 섹터를 볼 수 있는데요. 현상을 제치고 본질을 통찰하는 노력. 이것은 겉으로 보이는 현상에 속지 않고 본질을 들여다보면서 대상을 명확히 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눈에 보이는 그 현상에만 중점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사실은 그 감춰진 본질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참 어렵죠. 어려운데 우리가 계속 연습하고 훈련하고 또 공부를 해야 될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2페이지에 보면은요.
침묵은 생각을 낳고 생각은 얼마든지 시간을 거꾸로 되돌릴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침묵을 낯설어하거나 어색해하기보다는 그 시간을 적극적으로 자기 것으로 내재화하여 신중함을 키워나가야 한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87페이지에 그 위에 제목에도 나와 있지만 청소년기에는 발산보다는 축해야 하는 시기임을 이 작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청소년기는 발산하고 에너지를 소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이 작가는 반대로 발산보다는 이 에너지를 모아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이 말에 저도 동의를 하고, 우리가 흔히 에너지를 청소년기에는 낭비를 하고 발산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주는 역작용과 그 다음에 그것이 우리에게 어쩌면 젊은 시절에 손실을 가져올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끔 하게 만듭니다. 1장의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1장의 내용을 넘어가서 이제 2장으로 보면요. 2장에서는 102쪽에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지만, 아까 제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내용을 지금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고, 102페이지에는 말의 중요함과 언어의 선택과 습관이라는 그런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의 중요함이 얼마나 그 사람의 삶을 보여주는 것이므로 잘못된 말의 습관을 바꾸고 신중한 말투와 어조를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39쪽에 보면요. 행복의 정의에 대해서 이 작가가 말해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행복이 무엇이며 우리가 평소 때 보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행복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자신만의 행복 공식을 만들어 나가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한번 읽어보시면은 정말 좋은 내용이 있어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174쪽에 나와 있는 내용은 통해 사유의 경계를 펴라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왜 철학적 사유가 중요하며 우리가 철학적 사유를 통해서 어떻게 생각하며 그 생각을 내 것으로 승화시켜 내재화하는 과정의 사유의 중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넓게 봐서는 인문학의 필요성을 설파하고 있고요. 필자도 의대생으로서 인문학을 접하고 많은 사유를 통해 모든 영역을 연결시킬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발전시켜 나갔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철학하면은 좀 지루하고 딱딱하고 재미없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철학적 사유를 통해서 생각과 사고의 폭을 넓혀가고 이런 것이 습관화되면은 사물을 보는 관점도 달라지고 뭔가 풍부한 삶을 예약하게 해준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272쪽에 보면요. 여기서는 이 책의 어쩌고 가장 그런 내용일 것 같기도 한데요. 학과 병행되어야 진짜 공부다라는 그런 주제인데 이것은 결론적으로 진정한 공부는 학과 습이 병행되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공자가 말하기를 학이 불사 증망, 사이 불학 증태라고 했습니다. 이 말의 내용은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어리석어지고 생각하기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로워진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만 하고 배우지를 않다거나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그리고 기성세대들에게 공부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에 대한 지침을 알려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가장 감명 있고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장에서는 운명적 사고 벗어나길 작가가 바라고 있으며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 도전에 대한 새로운 희망에 초점을 두고 새 시대를 활기찬 도약으로 마무리하기를 바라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장까지 책의 내용이 어떻게 보면 좀 많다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작가는 이 책을 통하여 삶을 살아가는 태도뿐만이 아니고 철학, 가치관, 노력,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갖춰야 될 모든 기본적인 능력에 대해서 청소년이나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기 위해서 이 책을 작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작가의 의도와 책에 나와 있는 내용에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인간과 사회에 대한 작가의 시각과 통찰에 개인적으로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닫게 해주었던 책으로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고요. 이 책을 그냥 책장에 놓고 그런데 자주 한 번씩 꺼내서 읽어보면 아주 삶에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또 좋은 책을 제가 정독을 하게 되면은 소개시켜 드리고요. 앞으로도 재테크나 그 다음에 건강, 그 다음 교양에 관련된 모든 부분을 한번 동영상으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재테크나 건강, 교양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유튜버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제가 알고 있는 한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진심을 담아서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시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